아, 아파.
아파, 그래. 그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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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 밟고 있으니까 아프지, 당연히. 아이고. 독, 독, 독하고 천독 피해야지.
마우스 이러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힘들어요.
그, 저거 위에, 그, 저거, 저거, 저거. 그 밑에 있으면 안 돼. 냉기 폭풍 그거. 그거 되게 위험해, 그게. 그게 정말 위험, 아파.
아,
그거, 대가리에서 뱅뱅뱅 도는 거 있잖아.
네.
그거가 아픈 거야.
네, 맵이 끝인가, 이게?
응, 거기는 보스 한 마리 들어있고. 나왔네, 이거 뻑뻑. 잘 되네, 뭐.